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영어를 가장 쉽게 설명해주는 친절한 대학 이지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 앞서서 두 가지에 해당하는 장모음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 좀 어떠셨습니까? 어, 제 생각에는 천천히 따라오다 보니까 꽤 쉬웠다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어떤 면에서는 장모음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으신, 배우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조금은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모음을 끝까지 배우기만 하면 이제 영어는 대부분 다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려우셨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더 반복해서 보시고요. 앞으로 남은 E, I, O, U에 대한 장모음 수업 잘 따라오신다면 금세 영어 읽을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이제 E부터 오늘 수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앞서서 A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E 장모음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 장모음은요. E는 A랑 겹쳐서 쓰, 많이 쓰이기도 하고요. E는 E랑 겹쳐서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E 장모음 역시도 E가 A랑 붙든 E가 E랑 붙든 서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앞서 나오는 E를 알파벳 이름 그대로 E 라고 해서 E라고 해서 조금만 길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뒤에, 뒤에 나오는 A와 뒤에 나오는 E는 묵음 처리해서 읽지 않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E A T라고 여기 있는 이 단어는 <clears throat> E, A, 그 다음에 T 발음인 T 해서 eat, eat 라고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있는, 그 밑에 있는 S, E, E 발음은 S 발음이 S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C, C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쉬우시죠? 네, 그래서 제가 뒤에다가 단어들을 몇 개를 가지고 더 연습을 할 건데 제가 선별해서 여기서 알려드리는 단어 같은 경우는 영어에서 굉장히 기본이 되고 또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단어에 읽는 거, 당연 단어를 읽는 법뿐만 아니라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단어의 뜻은 무엇인지도 함께 숙지해 두시면 굉장히 든든한 재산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 위에서 봤던 E A T라는 단어고요. 어떻게 읽는지 아시죠? Eat, eat 라고 읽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Eat. 네, 좋습니다. Eat 라는 말은요, 먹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eat 하면 먹다, 먹는 것은 eat 라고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단어는 E A S Y가 되어 있습니다. E A는 E로 읽고요. S는 S, Y는 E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easy, easy 라고 읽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Easy.
네, 좋습니다. 눈치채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제가 친절한 대학 이지 선생님입니다. 이지 선생님이란 말은 쉽게 설명해 준다라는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제 이름을 이지로 지었고요. easy라는 말은 쉽다, 쉽게 등등을 할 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때 eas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이지 선생님이고요. 저를 볼 때마다 E A S Y 이 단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 A S Y 쉽게, 쉽다, easy 라고 읽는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S E A고요. S가 S 발음이 나고 E랑 A는 E라고 해서 E만 길게 발음하고 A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 E A는 C, C 라고 읽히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C. 네, 잘하셨습니다. Sea는 바다라는 뜻이고요. 그 우리가 보통 seafood 레스토랑이라고 얘기하죠. Food는 음식, 레스토랑은 식당이기 때문에 seafood 레스토랑 내지는 seafood 하면은 바다에서 나온 해산물을 이야기합니다. S E A C 정말 많이 쓰이는 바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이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T E A라고 쓰여 있습니다. 위에서 S E A라고 봤는데 S가 T로만 바뀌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T 발음인 T를 앞에 해서 T, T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T. 네, 좋습니다. Tea는요, 우리가 마시는 차를 이야기합니다. 홍차, 녹차 이런 걸 이야기할 때 tea라고 얘기하고요. 우리 집에 있는 조그마한 숟가락 어떻게 이야기하죠? 티스푼이라고 합니다. 스푼이 숟가락이기 때문에 티스푼은 tea를 먹을 때 쓰는 작은 숟가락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tea, tea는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T E A 꼭 외우시고 발음은 T라고 한다는 거 숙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방금 배웠던 T에다가 뒤에다 M을 붙였습니다. M은 어떤 발음이 나죠? 미음, 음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이걸 읽으면 team, team 이라고 읽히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team. 네, 잘하셨습니다. 이 팀도요, 많이 씁니다. 다 많이 쓰이는 단어만 모아놓은 건데, 팀은 우리는 같은 팀이야. 그래서 A팀, B팀 내지는 일 번 팀, 이 번 팀 할 때 팀, 그룹을 지어서 모여져 있는 곳을 팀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같은 팀이야 얘기할 때 하는 그 팀이 이 팀이고요. T E A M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 이건 역시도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 형태가 바뀌었는데 제가 위에서 읽었지만 E는 이에이와 이이 이 두 가지 형태가 가장 많이 쓰이고요. 이이 역시도 이 앞에 있는 e를 길게 e라고 읽으면 되고요. 뒤에 있는 e는 발음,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S E E는 C, C 라고 읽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C. 네, 좋습니다. 이 see라는 것은요, 보다, 보다는 뜻이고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을 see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앞서서 뭐 배웠죠? S E A인 sea, 바다를 배웠었습니다. 밑에 있는 보다는 S E E 해서 끝에 있는 게 A가 E로 바뀐 거라서 see. 사실 동일하게 발음하셔도 전혀 무방하고 이게 위에 있는 바다라는 것과 보다라는 것은 쓰임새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동일하게 발음하셔도 영어 이야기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아주 조금 발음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바다는 sea 라고 하고요. 보다는 see 라고 해서 아주 약간 차이가 있지만 차이가 어느 정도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똑같이 see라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보다 see, S E E 외워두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B E E F 해서 B는요, B, E E는요, E, F는요, 발음이 나기 때문에 합치면 beef, beef 라고 읽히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beef. 네, 잘하셨습니다. beef는요, 소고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좋아하는 한우, 뭐 미국산 소, 호주산 소 다 소고기죠. 소고기를, 소를, 소고기를요, beef라고 합니다. 소 자체는 cow라고 해서 소를 beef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먹을 수 있는 고기가 돼서 나오면 소 고기를 beef라고 합니다. B E E F, beef, 소고기 알아두시고요. 자, 마지막 단어는요, S L E E P 해서 S는 S, L은 L, E는요, E, E, E는요, E라고 읽히고요. P는요, P라고 읽힙니다. 그래서 이걸 합치면 sleep, sleep 라고 읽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sleep. 네, sleep은요, 보통 sleeping이라고도 많이 쓰고 sleep이라고도 쓰는데요. sleep은 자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동사, 동사? 나중에 동사가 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sleep, sleep, 예. sleeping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다라는 뜻을 가진 sleep. 이게 다섯 글자고 이가 두 개 들어간 모음, 장모음을 가진 단어이지만 뭐 따라서 계속 읽다 보니까 어느덧 혼자도 읽으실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어떠셨습니까? 물론 장모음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낯설기는 하지만 지난번 A 장모음 배울 때보다는 E 장모음 배울 때 조금 더 수월해지셨을 겁니다. 예, 자주자주 보시고 복습하시고 여기 나와 있는 단어는 제가 나중에 제가 다룬 단어들만 한번 쭉 모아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렇지만 몇 번씩 복습하면서 계속해서 보시면 뭐 자고 일어나서 까먹으면 한번 더 보시고요. 그러면 본인의 것을 만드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